속전속결 엑셀 2016 교재 페이지 165에서 페이지 170페이지 5장 적재적소 함수 적응하기 섹션 2 적재적소 함수 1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준비물은 ch05 폴더에 05-02 적재적소 함수 1 불러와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페이지 165페이지를 펼쳐보시고 불러온 파일에 따 01 워크시트에서 작성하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재직 증명서 양식이 나와 있고 우리가 여기서 하셔야 될 내용은 셀 포인트 F14에 경력 기간을 표시해 주라 라고 해서 우리 교재에 보시면 165페이지에 교재 따라하기 1 DATEDIF 함수를 활용하라 라는 부분 작성을 하시겠습니다. 자, 중간에 그림 한번 보시면 경력기간 F14에 8년 7개월 30일 근무 중이라고 나타나게끔 작성을 해주라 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사용할 함수가 우리 교재 165페이지 가운데 있는 DATEDIF 함수를 활용하실 거고, 이 함수는 크게 인수가 3개 들어가는 함수로 시작하는 날짜, 끝나는 날짜, 그 다음에 인터벌에서 간격을 적어주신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넘기셔서 166페이지 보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4 부분하는 가운데 부분 팁 부분 보시면 DATEDIF 함수는 함수 마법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직접 수식을 작성해야 된다라는 부분 기억을 하셔야 하고, 재직 증명서를 발급하는 날짜를 포함하려면 날짜에는 반드시 더하기 1을 해야 한다라는 부분 마지막 날짜에, 그 다음 문자열 연산자를 활용해서 연, 연, 개월, 일을 연거퍼 작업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함수는 DATEDIF 함수로 인수 3개 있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 함수지만 함수가 여러 개 연결되어져서 적혀있는 나열 함수 형태대로 적혀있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워 보이실 수 있습니다. 자, 하나를 가지고 작성을 해보시면 전 셀 포인터를 H12에 일단 두겠습니다. 자, 등호는 해서 직접 입력 방식 DIF, date DIF 함수를 적어보겠습니다. 괄호 열고 시작 일자는 D13에 들어있습니다. 콤마 끝나는 일자는 D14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까지? 자, 끝나는 일자에는 반드시 더하기 1을 하라라고 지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콤마 하시고 뒤에는 우리 인터벌이라고 해서 간격을 적어 주실 텐데 우리 교재 166페이지 가운데 보시면 연도를 나타내는 인터벌은 Y, 그 다음에 월은 YM, 일은 MD라고 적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반드시 큰 따옴표 하셔서 적어주셔야 되고, 큰 따옴표 해서 자, 요거만 작성하셔서 엔터를 치면 이렇게 8 1하고 연도 하나만 딱 떨어져 나옵니다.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 뭐 10개월, 뭐 30일 이렇게만 나타날 거면 30 이렇게만. 그랬을 때 우리가 8년, 10개월, 3, 7개월, 30일 요렇게 나타나게 하려면 반드시 문자열 연결하는 문자열 연산자 ampersand를 활용하셔서 쭉 적어 주셔라 라는 부분이 우리가 지금 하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좀 까다로워 보이지만 우리 교재 166페이지 동그라미 4번을 보시면서 똑같이 적으시고 공식처럼 외워서 작업하셔라 라고 권해드립니다. 등호는 해서 date dif 괄호 열고 D13, D14 더하기 1 해서 저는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해서 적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블럭 씌워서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괄호 콤마 그 다음에 큰 따옴표 y 연도를 뽑아주세요 하고 띄우고 ampersand 연산자 하고 연 다음에도 또 한 칸 띄워져야 되기 때문에 한 칸 띄우고 큰 따옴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또 연결해서 이제 두 번째 월을 찾아오는 date dif 함수가 들어가야 된다. date diff 해서 저는 복사해서 붙여 넣었습니다. 콤마 큰 따옴표 ym 이번에 월을 갖고 오는 인터벌은 ym 괄호 닫고 and 큰 따옴표 월, 아 개월 띄우고 큰 따옴표 또 ampersand 그 다음에 또 date dif 저는 붙여넣겠습니다. 콤마 다음 md d라고 나와 있어요. md md 인터벌 그죠? md 큰 따옴표 괄호 닫고 ampersand 연산자 1 띄우고 이렇게 작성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길어 보이지만 딱딱 끊어서 보시고 계속 말씀드린 공식처럼 활용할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엔터 하시면 이렇게 되어지는데 이 부분은 지금 문자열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셔서 일반 서식 하셔서 엔터 쳐서 작업해 주시면 이렇게 나타나지겠습니다. 뒤에 근무 중 하고 싶으면 1 뒤에 연결해서 근무 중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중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우리 이 부분은 공식처럼 외워서 쓰셔라 라는 부분, 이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수 함수가 되는 date dif 함수에 대한 설명이 따라하기 1번 교재 165페이지 6페이지에 걸쳐서 나와 있습니다. 꼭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셔서 166페이지 따라하기 2번.
따 02 워크시트로 가셔서 작업하시겠습니다. 자, 따 02 워크시트에서 네트워크 데이즈 함수를 활용하시겠습니다. 네트워크 데이즈. 자, 네트워크 데이즈 함수는 책에 나와 있듯이 토요일, 일요일, 수요일을 제외하고 며칠 근무했는지 근무 일수를 계산해주는 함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166페이지 가운데 보시면 네트워크 데이즈 함수의 특징은 인수가 3개 있는데 첫 날짜, 끝 날짜, 그 다음에 휴일 목록. 그렇죠? 휴일 목록. 근데 여기 휴일 목록에는 토요일, 일요일은 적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토요일, 일요일은 기본적으로 빠져지기 때문에 토요일, 일요일을 제외한 나머지 공휴일 목록을 적어 놓으시면 된다라는 부분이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겠다. 167페이지 동그라미 4번 부분에 정확한 수식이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근무일수 2열에 작성하실 텐데 아래로 채우기 작업을 하실 거기 때문에 이 공휴일 부분은 변화하면 안 되는 절대 참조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작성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2, 3. 자, 네트워크 데이즈 함수는 마법사가 가능한 함수입니다. 등호는 해서 네트워크 데이즈 더블 클릭 하시고 수식 입력줄에 fx 함수 삽입 함수 마법사 클릭하셔서 마법사가 떴습니다. 자, 이때 start C3, 두 번째 엔드 데이트 부분에는 D3, 클릭이 안 되면 아래 거 눌러서 위로 화살표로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홀리데이 부분에 클릭하셔서 공휴일 목록인 J3에서 J4 블록 씌우시고 F4 절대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확인 작업을 하시고 아래로 채우기 작업을 해주시면 된다. 제일 밑에 더블 클릭 하셔서 바뀌어져 나오는 게 확인되어지겠습니다. 자, 함수는 어렵지 않고 만약에 이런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근무일수 계산해서 지급 금액까지 바로 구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이 함수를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네트워크 데이즈에 대한 함수 설명이 우리 교재 166, 167페이지에 걸쳐서 나와 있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168페이지 한번 펼쳐보시겠습니다. 168페이지 워크시트는 따 03 워크시트에서 작성을 하시겠습니다. 자, 따라하기 03 sumif 함수입니다. sumif 함수 굉장히 중요한 함수가 되겠습니다. 168페이지에 가운데쯤에 보시면 sumif 함수는 인수가 우리 교재 167페이지 가운데 보시겠습니다. Sumif 함수는 인수가 3개 있는데 sum과 if 함수가 합쳐졌다 보시면 되고 조건에 맞는 것만 합쳐준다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함수입니다. 자, 인수 3개 중에 앞에 2개는 조건에 관련된 거, 제일 마지막은 합계에 관련된 거. 그 다음에 167페이지 가운데 동그라미 5번에 H4에 완성된 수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해가 안 가시면 그대로 적어 보시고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셔야 될 내용은 뭐냐면 H4 셀에 중고 부품, 컴퓨터 중고 부품들 중에 가운데 글자가 IO인 것만 현 재고의 합을 구해내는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I. 그래서 여기 asterisk 별표가 붙어 있는 거는 앞뒤에 어떤 글자가 오더라도 가운데 IO가 있는 것만 찾아서 현 재고를 더해주라 라는 와일드카드 연산자, 와일드카드 문자를 활용한 수식이 되겠습니다. 자, H4에 클릭하셔서 등호는 하시고 sum if 나열되었을 때 더블 클릭 하시고 sum if 함수는 마법사, 함수 마법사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fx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처음 두 개 항목은 조건에 대한 함수입니다. 부분입니다. Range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클릭하셔서 range 부분을 드래그 작업을 해주십니다. 드래그. 이 영역 B3에서 B12 영역이 두 번째 criteria 부분의 두 번째 항목에 클릭하셔서 별표 IO 해서 또 별표 asterisk IO asterisk 해주십니다. 다음 항목. 자, 다음 항목을 넘어가면 우리가 별표하는 적은 내용이 큰 따옴표가 붙여져서 문자화 되는 게 보이실 거고 반드시 문자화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마법사에서 이용하실 때는 큰 따옴표가 붙여질 거기 때문에 따로 붙이지 않아도 상관없지만 직접 입력 방식으로 하실 때는 반드시 이 부분에 큰 따옴표를 넣어야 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sum range는 뭐의 합이냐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FL 현재고의 합을 구해달라 해서 이 중고 부품과 현 재고를 1대1로 비교해서 해당 사항이 있는 것만 합쳐나가는 형태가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마무리가 되고 업무적으로 굉장히 많이 활용 가능합니다. 자, 뒤쪽에 sumif s 함수가 나타나는데 sumif s 함수도 똑같은 개념이지만 조건을 여러 개 걸 수 있다. 단 sumif 함수와 sumif s 함수는 이 인수의 순서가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두 함수가 헷갈린다. 그럴 거면 업무를 하실 때는 sumif 함수보다는 sumif s 함수를 가지고 작성하도록 연습을 많이 하셔라 라고 수업 시간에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따라하기 3번 sumif 함수 설명드렸습니다. 교재 168에서 169페이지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같은 개념으로 우리 교재 170페이지에 가보시고 워크시트는 따 04 워크시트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개념으로 따라하기 04 average if 함수를 활용하셔라 라고 해서 우리 교재 167페이지 가운데 이렇게 적혀 있는데 함수 이름이 sumif로만 바뀌면 합을 구해주는 거고 함수 이름이 average if라고만 바뀌면 평균을 구해준다. 인수나 이런 부분은 다 똑같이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H4셀에 이번에는 컴퓨터 중고 부품 목록 중에 가운데가 I7인 거에 I7인 거 현 재고의 평균을 구해라 라는 부분입니다. 셀 포인트를 H4에 두시고 등호는 average if 같은 개념의 ifs 함수도 있다. 더블 클릭, 수식 입력줄에 fx 함수 마법사 띄워서 제일 처음 range 부분에는 조건의 범위, 부품 부분을 블럭을 씌우십니다. B3에서 B20 criteria 부분에 클릭하셔서 이 아이도 마찬가지 asterisk I7 asterisk 해서 앞뒤 문자에 상관없이 찾아주세요 라는 부분입니다. 넘어가면 큰 따옴표가 붙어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뭐의 평균을 구한다? 현재고 영역의 평균 F3에서 F12 블록 씌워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나타난다 확인. 그래서 자, 나타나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umif와 average if 함수는 쓰는 법은 똑같으니 연습, count if도 마찬가지 쓰는 법은 똑같으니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까지가 우리 교재 170페이지 따라하기 4까지 설명이 되어졌습니다.